라팍 이 년차 전병우, 시범 경기에서 연타석 홈런 폭발. 비록 시범 경기지만 일 군에서 한 번도 치지 못했던 연타석 홈런을 폭발시켰다. 라팍 이 년차 전병우, 삼십삼 삼성 라이온즈 가 시범 경기에서 맹타를 휘두르고 있다. 삼성은 십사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 이천이십오 신한 에스오엘뱅크 KBO 시범 경기에서 오에서 삼 승리를 거뒀다. 이날 삼성 승리의 일 등 공신은 단연 전병우였다. 오 번 타자 겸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한 그는 삼 타수 이 안타 삼 타점 이 득점을 기록하며 필요한 순간마다 점수를 올려줬다. 박진만 삼성 감독 역시 전병우 선수로 인해 선수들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좋았다 고 할 정도였다. 전병우는 자신이 들어선 세 타석에서 모두 타점을 신고했다. 삼성은 일 회 말 김지찬의 안타와 홍현빈의 볼넷으로 무사 일, 이 루 찬스를 잡았다. 구자욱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사 번 르윈 디아즈의 적시타로 선취점을 올렸다. 이어진 일 사 이, 삼 루에서 나온 전병우는 유격수 쪽 땅볼을 굴리면서 삼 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였다. 이후로는 홈런포가 폭발했다. 전병우는 팀이 삼에서 영으로 앞서던 사 회 말 선두타자로 나와 엘지 선발 이지강의 바깥쪽 패스트볼을 밀어쳤다. 타구는 계속 뻗어나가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비거리 백십오 미터의 솔로 홈런이 됐다. 전병우의 올 시범 경기 첫 아치였다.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. 오 회 초 엘지가 삼 점을 따라가며 사에서 삼 한 점 차로 삼성이 앞서던 육 회 말 일 사 후 등장한 전병우는 우완 허준혁의 실투성 직구를 그대로 잡아당겼다. 이번에는 왼쪽으로 큼지막하게 날아가 담장을 넘겼다. 연타석 홈런이었다. 이천십오 년 프로에 입단한 전병우가 한 경기 두 개의 홈런을 기록한 건 역대 삼 번째다. 롯데 자이언츠 시절인 퓨처스리그에서 두 차례, 유월 이십일일 케이티전 두 개, 칠월 이십칠일 한화전 세 개 기록한 바 있다. 하지만 일 군 수준에서 달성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다. 경기 후 취재진과 만난 전병우는 요즘 타석에서 직구에 절대 늦지 말자고 생각하고 들어서는데 직구가 와서 좋은 감각이 있었다 고 말했다. 홈런 상황을 돌아본 그는 두 번째 홈런보다 첫 번째 홈런이 내가 생각한 방향성대로 쳐서 느낌이 더 좋았다 고 밝혔다. 방향성은 어떤 것이었을까? 전병우는 많이 당겨치려다 보니 바깥쪽 공의 옆으로 회전해서 빗맞는 경우가 많았다 고 설명했다. 이어 그걸 안 하려고 계속 앞쪽으로 치려고 했는데 그게 좋았다 고 말했다. 그는 넘어갈 줄 몰랐다. 처음에는 이 루타인 줄 알고 뛰고 있었다 며 미소를 지었다.
롯데 이천십오만 이천십구 년 와 키움 히어로즈 이천이십만 이천이십삼 년을 거친 전병우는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이 차 드래프트에서 삼성의 지명을 받아 이적했다. 코너 내야를 소화하며 일발장타력이 있어 쓰임새가 많은 선수다. 지난해에는 오십팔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, 오 홈런을 기록하며 내야 백업으로 중용됐다. 그나마 구월 들어 사십 타석에서 홈런 네 개를 터뜨려 장타력을 인정받았다. 삼성의 내야진은 일 루수 디아즈 마이너스 이 루수 류지혁 마이너스 삼 루수 김영웅 유격수 이재현이 지키고 있다. 다만 김영웅이 스프링캠프 기간 오른쪽 늑골 부위 통증으로 인해 조기 귀국하며 개막 엔트리 합류가 불발될 가능성이 생겼다. 전병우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다. 이에 전병우는 우리 팀 주전 내야수들이 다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다. 미어 경쟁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수비가 우선이다. 작년에 중요한 실수를 한두 개 정도 해서 그런 걸 안 하려고 수비 쪽을 더 생각하고 있다. 고 밝혔다. 전병우는 비시즌 사에서 오 킬로그램 체중 감량을 통해 움직임을 민첩하게 하려고 한다. 라팍 베테랑 전병우 시범 경기서 놀라운 활약 펼치다. 삼성 라이온즈의 베테랑 내야수 전병우 삼십삼 가 이천이십오 KBO 리그 시범 경기에서 화려한 활약을 펼치며 정규 시즌 개막을 앞두고 팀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. 특히 십사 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에서는 연타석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오에서 삼 승리를 이끌었다. 연타석 홈런으로 팀 승리 견인. 이날 전병우는 오 번 타자 겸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하여 삼 타수 이 안타, 이 홈런, 삼 타점 이 득점의 맹활약을 펼쳤다. 특히 그가 기록한 연타석 홈런은 일 군 무대에서는 처음 달성한 기록이라 더욱 의미가 깊었다. 전병우는 일 회 말 첫 타석에서부터 유격수 땅볼로 타점을 올리며 포문을 열었다. 사 회 말에는 엘지 선발 이지강의 바깥쪽 패스트볼을 정확히 밀어쳐 우중간 담장을 넘기는 솔로 홈런을 기록했다. 이어 육 회 말 두 번째 타석에서는 엘지의 구원투수 허준혁의 직구를 강하게 당겨쳐 좌측 담장을 넘기는 두 번째 홈런을 기록했다. 박진만 삼성 감독은 경기 후 전병우 선수로 인해 선수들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좋았다 며 베테랑의 활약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했다. 직구에 절대 늦지 않겠다는 마음가짐이 주요. 경기 후 인터뷰에서 전병우는 자신의 성공 비결에 대해 요즘 타석에서 직구에 절대 늦지 말자고 생각하고 들어서는데 직구가 와서 좋은 감각이 있었다 고 설명했다. 또한 두 번째 홈런보다 첫 번째 홈런이 내가 생각한 방향성대로 쳐서 느낌이 더 좋았다 고 덧붙였다. 그는 최근 타격 폼에 변화를 주었다고 밝혔다. 많이 당겨치려다 보니 바깥쪽 공에 옆으로 회전해서 빗맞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걸 안 하려고 계속 앞쪽으로 치려고 했다는 것이다. 이러한 접근법이 이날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졌다.
첫 번째 홈런에 대해서는 넘어갈 줄 몰랐다. 처음에는 이 루타인 줄 알고 뛰고 있었다. 며 미소를 지었다. 이 말은 그가 단순히 장타를 노리기보다는 좋은 타구를 만들어내는 데 집중했음을 보여준다. 이천십오 년 프로 데뷔 후 일 군에서 위 첫 멀티홈런. 이천십오 년 프로에 입단한 전병우의 한 경기 멀티홈런은 이번이 통산 삼 번째다. 그러나 이전 두 차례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케이티전에서 두 개, 칠월 이십칠일 한화전에서 세 개는 모두 퓨처스리그 이 군에서 기록한 것이었다. 일 군 수준의 경기에서 한 경기 이 홈런 이상을 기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전병우는 롯데 자이언츠 이천십오만 이천십구 년와 키움 히어로즈 이천이십만 이천이십삼 년을 거쳐 이천이십사 시즌을 앞두고 이 차 드래프트에서 삼성의 지명을 받아 이적했다. 그는 코너 내야를 소화하며 일발장타력을 갖춘 유틸리티형 선수로 지난해에는 오십팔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오, 오 홈런을 기록하며 내야 백업으로 활약했다. 특히 구월에는 사십 타석에서 홈런 네 개를 터뜨리며 장타력을 인정받았다. 개막 로스터 진입 기회 앞둔 베테랑. 현재 삼성의 내야진은 일 루수 디아즈, 이 루수 류지혁, 삼 루수 김영웅, 유격수 이재현으로 구성되어 있다. 그러나 주전 삼 루수 김영웅이 스프링캠프 기간 동안 오른쪽 늑골 부위 통증으로 조기 귀국한 상황이라 개막 엔트리 합류가 불투명한 상황이다. 이는 전병우에게 개막전 로스터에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. 이에 대해 전병우는 우리 팀 주전 내야수들이 다 좋은 실력을 가지고 있다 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. 그는 경쟁이라기보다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다 고 말했다. 특히 그는 수비력 향상에 집중하고 있다고 전했다. 수비가 우선이다. 작년에 중요한 실수를 한두 개 정도 해서 그런 걸 안 하려고 수비 쪽을 더 생각하고 있다 고 밝혔다. 이를 위해 비시즌 동안 사에서 오 킬로그램의 체중 감량을 통해 움직임을 더욱 민첩하게 만들었다. 베테랑의 가치를 증명하다. 삼십삼 세의 나이로 KBO 리그에서 구 년차를 맞는 전병우는 이번 시범 경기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이고 있다. 특히 주전 내야수의 부상으로 인해 개막 로스터에 진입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에서 이날의 활약은 그가 여전히 일 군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춘 선수임을 보여주었다. 시범 경기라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연타석 홈런이라는 극적인 활약은 전병우에게 큰 자신감을 불어넣었을 것이다. 또한 팀 내 경쟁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선점했다고 볼 수 있다. 전병우의 장타력과 멀티포지션 소화 능력, 그리고 베테랑으로서의 경험은 삼성 라이온즈에게 귀중한 자산이 될 것이다. 특히 타격 감각을 찾은 전병우가 정규 시즌에서도 오늘과 같은 활약을 이어간다면 삼성의 이천이십오 시즌 전력에 큰 보탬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. 시범 경기가 보여준 가능성.
시범 경기는 선수들의 컨디션 점검과 팀 전력 구상을 위한 자리이지만 베테랑 선수들에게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 시즌 개막 로스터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이기도 하다. 전병우는 이번 시범 경기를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다. 이제 남은 시범 경기에서도 꾸준한 활약을 펼치며 개막 로스터 진입을 확정짓는 것이 그의 다음 목표가 될 것이다. 그가 보여준 홈런 두 방은 단순한 우연이 아닌 비시즌 동안의 노력과 준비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. 그의 활약이 정규 시즌까지 이어진다면 삼성 라이온즈의 이천이십오 시즌은 더욱 기대될 것이다.